봐야지. 회피한다라고 해서 해결되지는 않으니까. 해결하고 싶으면 저는 보라고 해요. 예를 들어서 내 몸이 어떻게 생긴지를 알아야, 또는 내 몸과 다른 사람의 몸을 비교를 해봐야 상대적으로 내 몸이 좋은지 좋지 않은지를 알 수 있잖아요. 그래야지 목표도 생기고, 그 목표가 있어야 계획을 잡아서 차근차근 운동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걸 다 회피하면, 아니야 나 이 정도면 충분해, 아니 뭐 이 정도면 괜찮지 않을까? 라고 계속 생각하고 있으면 살은 더 불어요. 왜? 게을러지니까. 근데 저축이랑 투자도 똑같습니다. 회피하면 더 안 하게 돼요. 안녕하세요. 뭐 요즘에 뇌잘남이라고 우기고 다니는 에프알자산관리 길건우 대표입니다. 뭐 요즘에 뉴스로도 조금 많이 나오는 것 같기는 해요. 근데 이제 상황을 보면은 2030들이 조금 힘든 상황인 것 같기는 해요. 그래서 이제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하시는 2030들도 굉장히 많다라고 얘기도 많이 듣고, 이제 개인적으로도 나는 뭐 이런 이런 상황인데 어떻게 해야 되냐라는 이야기들도 요즘 들어서 조금 많이 질문을 받는 것 같습니다. 뭐 왜일까를 생각을 해본다라고 하면, 사실 저는 이제 40대 중반이거든요. 45인데 제가 20대일 때랑 지금의 20대랑은 조금 다른 거는 같아요. 제가 20대일 때는 사실은 직장 구하고 하는 것들도 지금보다는 조금 수월했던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저축하는 거나 이런 것들도 어렵지 않아서 사실 꾸준하게 뭐 열심히 일하고 꾸준하게 저축을 하다 보면 괜찮아질 거야 라는 게 조금 컸다라는 반면에, 요즘에는 사회적으로나 예를 들면 물가도 많이 오르고 반면에 월급은 또 많이 안 오르다 보니까 최근 사회초년생들이 조금 힘들어하지 않나라고 개인적으로 봅니다. 뭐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할 수도 있죠. 예를 들면 이제 제 또래나 저보다 선배들이 보기에는 그래 야 우리 때에 비하면 요즘 애들이 열심히 안 사는 거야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저는 제 선배들이 그런 말하면 이런 얘기 하거든요. 꼰대냐고? 선배 꼰대야? 반대로 우리가 20대 30대일 때도 우리 부모 세대들은 우리한테 그렇게 똑같이 얘기했다고. 그래서 시대가 바뀌어 보면은 그 시대에 살고 계신 분들은 나름 상황에서 저는 굉장히 열심히 살고 있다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노력 안 한 건 아닌 것 같고, 다만 갈피를 못 잡는다는, 어떻게 해야지 조금 더 나아질 거야 라는 방향성을 조금 더 잘 잡아줘야 되는데, 예를 들면 제가 20대일 때 우리 부모님들한테 스마트폰 나오고 뭔가 나왔을 때, 새로운 문물이 나왔을 때 이거 어떻게 써야 돼? 라고 물어보면 답변을 못해요. 그냥 뭐 니네가 나보다 잘하니까 알아서 해봐 라고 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 시대에는 그걸 잘 다뤄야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부모 세대에 물어봤자 몰라요. 그러면 이제 주변에 물어봐야 되는데 그 답을 명확하게 줄 수 있는 사람이 별로 없다 보니까 고민하고 걱정하는 거죠. 요즘에는 이제 전 반반이라고 봐요. 사회적인 문제상으로 본다라고 하면 우리나라 그 사회초년생들 중위소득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평균 소득이 있고 중위소득이 있는데, 중위소득은 3천만 원 초반 정도밖에 안 돼. 세전 기준으로 하니까 실질적으로 사회초년생이 받는 월급은 250만 원 내외 정도밖에 안 되는 거죠. 근데 이제 250만 원 가지고 예를 들면 지방에서 수도권으로 올라온 사회초년생이 혼자서 자취방 구해서 산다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남는 게 없는 거예요. 왜냐면 집값은 올라가 있고 물가도 많이 올라가 있는데 그만큼 임금은 안 오르는 상태인 거죠. 그러다 보니까 구조상으로 저축하는 게 쉽지 않고, 저축하는 게 쉽지 않다 보니까 에이 야 이렇게 해서 어차피 집 못 살 거 야 그냥 쓰자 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거고, 두 번째는 개인적인 문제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그래도 어떤 친구들은 그 안에서도 열심히 공부하고 열심히 돈을 모아요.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을 안 한다라고 하면 지금 당장은 차이가 별로 나지는 않겠지만 30대가 되고 40대가 되면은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나는 거죠. 그래서 사회적인 문제도 있고 개인적인 문제도 있지만 사회를 우리가 바꿀 수는 없잖아요. 그러면 이제 내가 만약에 현재에 만족한다라고 하면 상관이 없지만 나중을 생각을 해서 야 그래도 포기하는 것보다는 뭔가를 해야 되지 않아? 라는 생각이 조금이라도 든다면 아직은 늦지 않았으니 개인적으로 빨리 생각을 고쳐먹고 뭔가를 조금 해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 굉장히 크죠. 예를 들면 이런 얘기들을 해요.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방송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인스타로도 막 질문들이 많이 와요. 저 주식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돼요? 라는 질문들이 정말 많이 오시는데 제가 가끔 물어봐요. 저는 이제 직업적으로 하다 보니까 뭐 현재 그러면 목돈은 얼마나 모아두셨어요? 라는 질문을 해요. 근데 예전에는 물어보지는 않았어요. 왜 그러냐면 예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와이프 몰래 비상금 한 300만 원 정도 꼬불쳐 두신 분이 계셨어. 근데 이걸 가지고 주식시장이 좋으니까 뭔가를 해보고 싶으셨던 거야. 근데 이제 내가 안 해봤으니까 이런저런 걸 보다가 아, 이 사람이면 조금 그래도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한테 연락이 왔어요. 그래서 그런 얘기들을 하시길래 이렇게 조금 용돈이라도 조금 벌어서 와이프랑 애들한테 좋은 선물 좀 사주고 싶다라고 해서 이제 몇 개 알려드렸죠. 이런 거 이런 거 조금 하시면 되고 뭐 이렇게 사고팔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라고 알려드렸어요. 근데 갑자기 한 달 뒤쯤부터 연락이 안 돼. 왜 그랬냐라고 이제 몇 개월 뒤에 연락이 돼서 물어보니까 그때 당시에 시드는 300이었는데 수익률은 높았어요. 한 20% 정도? 나쁘지 않았죠? 그러면 이제 60만 원을 번 거예요. 60만 원을 벌면 사람 심리가 어때요? 친구들한테 자랑해야지. 근데 남자들은 누군가가 자랑을 해서 돈을 벌었다라고 하면 주변의 친구들이 다 무슨 얘기를 합니까? 뭘 네가 써. <laughs> 근데 써다 보면 60만 원만 써냐고. 더 쓰지. 그러다 보니까 결론은 그 원금까지 다 써버린 거죠. 그래서 이제 와이프 몰래 모아둔 돈이니까 뭐라고 얘기할 수도 없고 시드가 없으니까 또 할 수도 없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시드가 작은 분들은 아무리 요즘에 주식시장이 좋다라고 얘기를 해도 버는 게 한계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적게 벌면 잘 쓰더라고요. 근데 많이 벌면 무서워서 못 써요. 그래서 이제 저는 시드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나이 들어서 시드를 막 많이 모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거 쉽지 않아요. 예를 들면 20대, 30대 때는 나 혼자만 있으니까 그나마 다행인데 저는 애가 둘이거든요. 그 친구들이 미취학 아동인데도 불구하고 6살, 7살인데도 불구하고 엄청 모아요. 얘네들 식비만 해도 만만치 않아. 그러면 이제 벌이가 늘어도 나가는 게 많은 거지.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시드는 나 혼자일 때부터 꾸준히 조금 모아둬야지 나중에 후회를 안 합니다. 가끔 이제 이런 얘기를 합니다. 전 하고 싶은데 제 회사 이름이 자산관리잖아요. 에프알자산관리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저 자산관리 받고 싶은데 돈이 별로 없어요. 몇 억은 돼야 되지 않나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몇 억이 되시는 분들도 있지만 이제 막 돈을 모으는 사회초년생들도 있단 말이에요. 이 친구들한테 무슨 얘기를 하냐면 자산관리라는 거는 지금부터 그냥 돈을 모은다라고 생각하면 그때부터 시작이라고. 그러니까 투자라는 게 없어도 할 수 있어요. 근데 빚내서 하라는 게 아니라 투자라는 거는 내가 갖고 있는 것보다 조금 더 많은 것들을 얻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거잖아요. 쓰던 거를 모으는 것만 해도 저는 투자라고 봐요.
예를 들면 우리 먹고 사고 놀고 하는 돈들을 그냥 은행에 넣어두고 그 넣어둔 돈이 또 다시 이제 어딘가 투자를 하고, 요즘에 예를 들어서 간밤에 보니까 미국 시장이 또 좋았습니다. 기술주들, 흔히 우리가 얘기하는 엔비디아, 최근에 테슬라도 잘 가고 있어요. 이런 친구들을 예를 들면 내가 매달 은행에다가 30만 원, 40만 원 저축했던 거를 매달 30만 원, 40만 원 그 주식을 샀더라면 나쁘지 않죠. 그러니까 돈이 없더라도 투자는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시드는 정확히 얼마부터다라는 건 없고요. 다만 1단계는 그런 얘기는 해요. 예를 들면 시드를 모으는데 시간이 얼마가 드느냐도 중요하긴 하지만 습관을 들이는 것도 저는 중요하다고 봐요. 저축은 습관이다. 습관을 들여야 되는데 습관 들이는 게 쉽지 않잖아요. 저축하는 거 쉽습니까? 모아놓으면 써버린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습관이 없으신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 처음에는요, 매일 10,000원씩 모으세요. 매일 10,000원씩. 그러면 한 달에 해봤자 30만 원밖에 안 내요. 어렵지 않아요. 근데 매일 10,000원씩 핸드폰으로 이체를 하건 아니면 ATM기 가서 넣건. 근데 저는 후자를 얘기합니다. 왜? 불편하잖아. 찾아가야 되잖아. 왜냐면 저희가 아까 촬영 들어가기 전에 피디님이랑 운동 얘기했잖아요. 몸은 거짓말을 안 하거든. 불편하고 가기 싫고 짜증나는데 가서 하면 또 돼요. 뿌듯하죠. 끝나고 나면 뿌듯해. 그게 한 번 쌓이고 두 번 쌓이고 100일, 200일, 1년, 2년 쌓여서 몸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 이게 습관이에요. 그러니까 저축도 똑같아요. 핸드폰으로 편하게 10,000원 입금할 수 있잖아요. 너무 쉽죠. 근데 편하면 중간에 쉽게 포기해요. 근데 ATM기 요즘에 많잖아. 지나가다가 나 오늘 10,000원 저축해야 되는데 안 넣네. 10,000원. 조금의 불편함을 감수하고 그걸 습관을 들이면 받아들여지게 됩니다. 그럼 이제 10,000원이 적응이 됐어요. 하다 보니까 한 달, 두 달 넘어갔어요. 2단계는요, 하루에 2만 원 또는 3만 원을 하는 겁니다. 내 상황에 맞춰서. 그러면 이제 저는 3만 원을 얘기해요. 한 달이면 90만 원 정도 되죠. 그러면 90만 원 정도는 사회초년생이 최소 해야 되는 금액 중에 하나예요. 최소 90은 저축을 해야 돼. 근데 힘들지. 그러면 그래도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 또 어떻게? ATM기 가서 하루에 3만 원씩. 그리고 나면은 그게 또 적응이 됩니다. 그러면 아, 내가 한 달에 90만 원을 자동으로 이체해서 빠져나갈 때는 그렇게 집중하지 않았어. 근데 내가 직접 매일매일 노력을 해서 하다 보니까 그게 적응이 되니까 뿌듯해지기 시작할 거야. 아까 운동 끝나고 나면 뿌듯한 것처럼 한 달이 지나면 90만 원이 있는 걸 보고 뿌듯해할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게 되고 나면요, 그 다음 달부터는 뭘 하냐면 매달 90만 원을 들고 은행을 가세요. 그리고 예금을 넣으세요. 예금은요, 굳이 몇백만 원 아니어도 돼요. 50만 원 이상부터 예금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매달 90만 원을 왜 하냐? 적금은 중간에 깨면 손해다라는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예금은 깨도 중간에 적금보다는 손해가 덜합니다. 그리고 1년짜리, 2년짜리 말고 6개월짜리 하세요. 짧게. 적금이 만기가 되는 걸 받아보면서 또 성취감을 느끼는 거지. 뿌듯하게. 그러면 이제 이거를 한 2년 정도 하시면 최소 시드가 1000이 넘습니다. 무조건 넘습니다. 안 넘으면 이상합니다. 근데 불편하고 습관들이고 뿌듯함을 느꼈으니까 어렵지 않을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때 이후부터 조금 투자를 배워서 해보신다라고 하면 훨씬 더 재밌을 겁니다.
망하는 거는 사실은 저는 망해도 된다라고 봐요. 솔직하게 얘기하면. 사회초년생은 망해도 되지. 왜? 그때 망해봐야 40, 50대 때 안 망해요. 왜냐면 느껴봤으니까. 근데 아등바등 모으다가 빵 터질 때 있잖아요. 예를 들면 난 열심히 다이어트를 했어. 근데 갑자기 어느 순간에 현타가 오잖아. 내가 이렇게까지 해갖고 내가 진짜 살을 빼야 돼? 아니면 이렇게까지 해갖고 내가 근육을 늘려야 돼? 누구 좋으라고 <laughs> 할 때가 분명히 한 번은 와요. 그러면 이제 그때 사람들이 보상 심리가 굉장히 커집니다. 모아놓던 돈을 다 한 번에 다 써버린단 말이에요. 그러면 예를 들면 40대 때 모아놓은 돈 많을 텐데 그때 한 번에 보상 심리가 빵 터질 바에 20대 때 경험을 하는 게 저는 낫다라고 봐요. 그래서 경험이 없는 것보다는 다 탕진하더라도 있어 보는 게 낫다. 다만 거기에만 너무 목매지는 마라. 이유인즉슨 써봐야 나중에 벌 줄도 알고요. 반대로 잃어봐야 돈의 소중함을 알고 또 다시 열심히 모으기도 하거든요. 근데 나는 무조건 다 써버릴 거야 라고 단정하지 말라는 거죠. 지금은 이렇게 해서 왜 경험이잖아. 그리고 그 다음 뭐 예를 들면 이러신 분들도 있어요. 그 재테크나 투자 얘기를 할 때 뭐 짠테크 들어봤죠? 저는 뭐 짠테크를 비하하거나 싫어하는 건 아닌데 본인의 스타일이 그게 안 맞는 분도 있단 말이에요. 예를 들면 아끼고 뭔가를 해서 뿌듯함을 느끼는 부류가 있고 중간중간에 나한테 보상을 해주면서 뿌듯함을 느끼는 부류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사람들 제가 이렇게 쫙 훑어보면 이제 어찌됐건 이쪽 업계에서 일한 게 거의 한 14년 됐으니까 많은 사람들을 만났을 거 아니에요? 근데 정말 아끼고 진짜 굶고 친구들 안 만들고 모아서 뿌듯함을 느끼는 부류보다 중간중간에 자신한테 보상을 줘서 재미를 느끼는 부류가 훨씬 더 오래 잘 하더라고요. 왜냐면 너무 참다 보면 언젠가 터지는 거지. 그래서 다이어트를 너무 갑자기 급격하게 하면 요요가 오는 것처럼 모아놓은 거 한 번에 다 써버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짠테크보다는 본인에 맞춰서 그래도 보상을 중간중간에 하면서 그 다음에 공부하면서 어찌됐건 메꿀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하는 게 저는 맞을 것 같고, 앞에서 이제 질문이 이렇게 하면 절대 안 된다 라고 했잖아요. 절대 안 되는 건 딱 하나, 다 해도 되는데 단정하지 말자. 지금 경험하고 나중에 다시 열심히 해서 그 다음을 노릴 수 있다라는 생각만 한다라고 하면 저는 괜찮을 것 같아요. 뭐 예를 들면 이거죠. 잘 모르시는 분들은 그냥 네이버에다가 적금 이자, 적금 특판 이렇게 써도 시중 4대 은행들 이자 다 볼 수 있어요. 아니면은 전국 은행연합회 이런 데 들어가면 은행별로 이자 다 비교할 수 있거든요. 근데 지금 시중에 있는 큰 4대 은행들의 평균 이자율이 한 2.5에서 3.2% 사이예요. 그럼 평균 3% 잡고 3% 갖고 뭘 하냐라는 거죠. 왜냐면 이제 물가 상승률이 평균적으로 2에서 3% 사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물가 상승률이 3%라는 거는, 그 다음에 이자가 3%라는 거는 결론은 내 화폐는 0이라는 거예요. 화폐 가치는 올라가는 게 없는 거지. 근데 이제 흔히 얘기하는 우리가 S&P 500, 미국의 주식시장에서 잘 나가는 500개 기업에 투자를 하면 연평균 수익률이 최소 10%는 된다라고 얘기하고요. 최근에 국내 주식시장 같은 경우에는 미국이나 유럽이나 다른 데도 조금 오르긴 했지만 상대 수익률은 우리나라가 훨씬 더 높습니다. 그러면 이제 뭐 지금 당장 잠깐만 그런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예를 들면 뭐 우리가 요즘에 엔비디아 얘기 많이 하죠. 뭐 팔란티어, 테슬라 뭐 이런 기업들 많이 얘기한단 말이에요. 제가 거꾸로 물어봐요. 이 기업들이 앞으로 3년 뒤에 5년 뒤에 망할 것 같으세요? 라고 제가 물어봐요. 그럼 아이, 설마 걔들이 망하겠어요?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렇게 따지면 은행에다가 3년짜리 적금 넣어서 3% 받는 거보다 매달 얘네들의 기업의 주식을 꾸준하게 사면 3년 뒤에 안 망할 거라면서요. 그럼 1년에 3% 이상은 오르겠지. 그래서 이제 저축의 함정을 저는 딱 그렇게 표현해요. 기회비용. 내가 아무런 생각도 안 하고 공부도 안 하고 그냥 가까워서 편해서 했던 행동이 다른 행동을 선택을 했을 때와 대비했을 때 수익률 차이가 클 수 있다. 그렇게 따지면은 S&P 500이 낫지 않아요? 그렇게 따지면 엔비디아가 낫지 않아요? 그러니까 저는 적금할 돈을 차라리 그렇게 해라 라고 하는 편입니다. 저는 예를 들면 한 달에 90만 원을 저축해요. 근데 이제 뭐 90만 원 계산하기 어려우니까 100으로 잡읍시다. 한 달에 100만 원 사회초년생에 저축을 한다라고 하면 굳이 S&P 500을 100만 원을 다 할 필요는 없는 거예요. 왜냐면 이제 그거는 올라갈 수도 있고 떨어질 수도 있지만 3년이라는 시간을 보면 조금 더 올라가는 거고, 근데 나라에서 너 저축하면 나라에서 조금 더 줄게 라고 하는 거잖아요. 공짜 돈 아니에요. 이건 확정이잖아. 그러면 그런 공짜로 확정해서 받을 수 있는 거는요, 최대로 하는 게 맞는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는 분산하는 거지. 근데 그렇다고 해서 그러면 예를 들면 50만 원이야. 그러면 나머지 50은 예를 들면 미국 주식이나 국내 주식을 다 사야 돼? 그건 아니라고 봐요. 왜냐하면 둘 다 3년이잖아요. 근데 내가 생활하다 보면 갑자기 급한 돈이 필요할 때가 분명히 있어요. 그러면 나머지 한 20에서 30% 정도는 짧게 짧게 쓸 수 있는 돈을 항상 가지고 있어야 돼요. 언제든지 현금으로 바꿀 수 있는. 그래서 아까 제가 1단계, 2단계, 3단계 얘기할 때 마지막 단계가 뭐였어요? 매달 6개월짜리 예금 넣자. 그럼 얘는 돈이 필요할 때 언제든지 쉽게 가장 최소한의 손해를 보면서 해지해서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비율을 그렇게 조금 정하면 좋습니다. 공짜 돈은 최대, 나머지는 반반해서 단기적으로 쓰는 거는 6개월짜리 단기 예금, 나머지는 3년 뒤에 안 망할 회사 주식 사기. 내가 얼마나 저축을 잘하고 있냐, 투자를 잘하고 있냐. 뭐 체크리스트는 사실 너무 많은데 그냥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50, 30, 20. 그러면 이제 이거는 뭐냐면 대부분은 이렇게 얘기를 해요. 50이 뭐 고정비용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저는 반대로 얘기합니다. 50은 저축하는 비율. 내 수입이 250이다. 나 125만 원 저축하고 있어? 그럼 고민해 봐야 되는 거예요. 그럼 안 하면 바보냐? 그건 아니야. 근데 최소 이만큼은 저축을 해야 내가 그 다음을 노려볼 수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30%는 고정비용. 예를 들면 뭐 주거비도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뭐 아니면은 자동차 할부도 있을 거고, 뭐 통신비도 있을 거고, 이건 고정비용이니까 이게 30%. 나머지 20%는 변동지출. 뭐 예를 들면 뭐 옷 사고 싶어, 뭐 아니면 운동기구 사고 싶어, 아니면 뭐 가방 사고 싶어, 이런 것들은 충분히 조절할 수 있으니까 이 비율대로 내가 적절하게 쓰고 있냐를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저축이 대부분 50 이하일 겁니다. 사회초년생은 무조건 50 이하일 거예요. 쉽지 않아요. 그러면 난 이미 늦었어, 망했어 이게 아니라 예를 들면 평균 제가 만나보면 20에서 30% 사이입니다. 250 번다 그러면 50만 원에서 75만 원 사이를 저축합니다. 평균적으로. 근데 이거는 그 아마 통계나 리서치 자료에도 많이 나와 있을 거예요. 사회초년생들 평균 저축 금액. 근데 이걸 잘못하고 있냐? 그리고 한 번에 올리냐? 어렵거든요. 쉽지 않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그냥 적응되게 5% 10%씩 올리는 거야. 그러니까 이달은 예를 들면 원래 50만 원 하고 있었어요. 그러면 다음 달에 55만 원 해보는 거예요. 적응되면 60만 원, 또 적응되면 70만 원. 이렇게 해서 차곡차곡 가야지.
운동으로 바꿔서 생각하면 돼요. 처음부터 운동을 안 해본 애가 스쿼트 하는데 나 150kg 할 수 있어. 어떻게 됩니까? 부러져서 아작나가지고 다시는 운동을 못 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면, 야, 빈 봉부터 해. <laughs> 야, 이 빈 봉도 20kg야. 무거워. 라고 얘기하잖아요. 들고 나서 이제 10kg짜리 하나 꽂고 또 10kg 추가하고, 이렇게 해서 무게를 천천히 올라가는 것처럼 저축도 한 번에 갑자기 하려고 하면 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무게를 조금씩 조금씩 올리자. 요약하자면 돈이 전부는 아닙니다. 다만 돈이 있으면 시간을 벌 수 있다 라고 저는 얘기를 하는 편이에요. 예를 들어서 내가 저축해둔 돈이 없으면 내가 좋아하는 사람과 내 가족과 여행을 가고 싶을 때도 고민을 할 거예요. 하지만 공부를 하거나 꾸준한 성실함으로 돈을 열심히 좀 모아놨다고 쳐요. 그러면 내 가족과 좋은 시간을 보내는데 제가 이때까지 모아둔 돈을 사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돈이 전부는 아니지만 내가 소중한 것들을 지키고 시간을 쓰려면 돈이 필요한 건 사실이다. 그러면 나중에 시간 들어서 하기에는 늦을 수도 있으니 조금 더 빨리. 왜냐면 저도 20대 때 아니면 또는 뭐 10대 때부터 그런 고민을 해봤거든요. 내가 만약에 주식을, 내가 만약에 투자를 조금 더 어렸을 때부터 했다라고 하면 지금은 훨씬 더 낫지 않을까? 라는 고민을 해요. 그래서 이제 직업이어서 그런지 저희 애들은 태어나자마자 제가 증권사 계좌를 만들어줬어요. 그러면 이제 저희 애들한테 나라에서도 용돈을 주고요. 나라에서 육아수당이라고 해서도 나오고요. 아동수당이라고 해서도 나와요. 최근에는 아동수당이 거의 이제 만 7세에서 계속 늘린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매달 10만 원 줘요. 근데 그 10만 원 가지고 뭐 딱히 뭘 하는 것보다 저는 그 10만 원을 애들 주식 계좌에 넣어요. 그럼 그게 차곡차곡 쌓이면서 꾸준하게 주식을 사주고 있어요. 직업이 그거인지라. 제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성인이 됐을 때 남들과는 조금 다를 거 아니야. 그리고 저는 이 친구들이 예를 들면 주식을 조금 알게 되는 나이가 된다라고 하면 전 제가 가르치겠죠. 지금도 중학교, 고등학교 가서 애들한테 가르쳐 주는 것처럼 애들이랑 같이 하겠지. 그러면 얘네들이 20대 때, 30대 때, 40대 때 저보다 더 나은 삶을 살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분명히 합니다. 그래서 한 살이라도 어릴 때 하는 게 이득이다.